신인간혁명 이십구 권 이케다 다이사쿠 상락. 지용보살의 부처의 위대한 생명을 불러일으켜 강한 마음으로, 커다란 마음으로, 풍요로운 마음으로 유유하게 모든 것을 이겨내고 승리해야 한다. 숙명이 있기에, 고뇌가 있기에 비로소 그것을 이겨내고 불법의 공력을, 진실을, 위대함을 증명할 수 있다. 자신의 숙명은 자신의 사명이 된다. 그러므로 신심으로 해결하지 못할 고뇌 따위는 결코 없다. 세차게 내리치는 우박에 절망의 먹구름이 마음을 온통 뒤덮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오늘도 내일도 태양은 찬란하게 빛나며 떠오른다는 사실을 잊으면 안 된다. 대우주를 꿰뚫는 묘법과 이어지고 자신이 태양이 되어야 한다. 영광과 승리라는 환희의 빛을 발하면서 행복의 광채로 가정을, 더 나아가 지역과 미래를 비추어야 한다. 신이치는 자신의 심정을, 격려의 외침을 부인부 노래에 담으며 가사를 구술했다. 작사가 삼 절 후반에 이르자 미네코에게 말했다. 여기서는 남편에 대해서도 한마디 넣으면 좋겠군. 작년부가인 인생의 여로에서는 아, 수많은 산하, 처자와 함께 라고 했으니 어디든 남편에 대해 넣고 싶은데 그렇군요. 그런데 부인부원 중에는 남편과 사별하고 혼자 일하면서 열심히 아이를 키우는 분이나 결혼하지 않고 열심히 사는 분도 있답니다. 확실히 그렇군. 그러면 남편도 포함해서 성, 사람들의 웃는 얼굴이라고 합시다. 이어서 사 절로 넘어갔다. 도다스님은 부인부를 흰 백합에 비유하셨으니 마지막 사 절에는 흰 백합을 넣고 싶었소. 어머니는 상냥하고 또 강하다. 가슴에 흰 백합, 자 일어서노라 라고 하면 어떻겠소? 흰 백합은 학회 부인부의 상징이니 언제까지나 그 긍지를 가슴에 안고 살았으면 한 바람이라오. 다른 의견은 없소? 부인부 노래이니 당신의 솔직한 의견을 듣고 싶은데. 신이치가 재촉하자 미네코가 웃으며 이렇게 말했다. 흰 백합이니 자 일어서노라 보다 피노라가 더 좋지 않을까요? 과연 그렇군. 그렇게 합시다. 그리고 부인부에는 어린 나이에 결혼한 열여덟 살 부인부원부터 고령인 분들까지 있소. 사절에는 초창기부터 투쟁해온 연세 드신 분을 읊고 싶군. 나이가 들어도 활발하게 후배를 돕고 지키며 격려하는 분도 많으니 말이요. 그리고 신이치는 나이 드는 것도 잊어버리고 제천도 지켜라. 이 춤을 영예로운 선율, 어머니의 노래라고 읊었다. 일 절부터 사 절까지 구술하면서 작사한 시간은 오 분에서 십 분 정도였다. 신이치는 미네코가 깨끗이 적은 가사를 읽고 태고했다.
특별히 고칠 곳은 없었다. 신이치는 가사 끝 부분을 따서 노래 이름을 어머니의 노래라고 붙였다. 야마모토 신이치는 본부 간부회에서 이렇게 말했다. 이 어머니의 노래는 작곡도 부탁해 놓았습니다. 오늘 안으로 완성될 것 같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발표된 어머니의 노래의 가사를 들은 부인부원들의 반향은 대단했다. 나이든 어느 부인부원은 상기된 얼굴로 감상을 이렇게 말했다. 일 절에 어린 아이를 안고는 옛날을 떠올리면서 그립게 들었습니다. 그리고 노래가 사 절에 나이 드는 것도 잊어버리고에 이르렀을 때는 아, 이 노래는 지금의 나를 위한 노래구나. 앞으로도 분발하자. 훌륭하게 인생의 총 마무리를 하자고 마음속으로 굳게 다짐했습니다. 또 도야마현에 사는 어느 미세스 멤버는 세이쿄 신문에 실린 가사를 보고 미네코에게 이렇게 심정을 전했다. 저는 지금까지 창가학회 부인부로서 신심을 나름대로 열심히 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일 절부터 사 절까지 가사를 읽고 나니 이만큼 노고하고 이만큼 결의한 광선유포를 위해 끝까지 살아가야 비로소 진정한 부인부로구나라는 사실을 깊이 깨달았습니다. 나는 아직 창가학회 부인부라고는 할 수 없겠구나라고 동감했습니다. 진정한 부인부원으로서 가슴을 활짝 펼 수 있도록 분발하겠습니다. 작곡을 의뢰받은 음악 관계자는 이날 이타바시 문화회관으로 달려와 협의를 한 뒤 작곡에 들어갔다. 신이치는 본부 간부회를 마친 뒤에도 대표와 간담회 등을 하면서 이타바시 문화회관에 남아 곡이 완성되기를 기다렸다. 노래를 녹음한 테이프를 밤에 받았다. 모두 함께 테이프를 들었다. 노래가 좋군요. 내일은 시가 연수 도량에서 비와호 페스티벌이 열리니 거기서도 테이프를 틀어 들려줍시다. 신이치는 원래 이 행사에 참석할 예정이었다. 그러나 도쿄 시나노 마치에서 사회부 대회와 현장 회의가 열려 아내 미네코와 큰아들 마사히로를 비와호 페스티벌에 대신 보내기로 했다. 그리고 어떻게 하면 참석자가 만족하고 기뻐할지를 고심하던 참이었다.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 마음과 마음이 맺어지는 법이다. 비와호 페스티벌은 태양과 함께를 주제로 파란 하늘이 펼쳐진 시가 연수도량 운동장에서 오전과 오후 두 차례에 걸쳐 화려하고도 즐겁게 개최되었다. 천이백 명의 대합창단이 부르는 화려한 노래, 리듬 댄스, 연극, 아스하라 삼열사, 꾸미기 체조, 민요 등을 연이어 선보였다. 미네코는 오후 공연에 참석해 야마모토 신이치 회장은 도쿄에서 중요한 행사가 겹쳐 공연에 참석하지 못했다고 전했다. 그래서 저에게 나 대신 가서 죄송하다고 전해주었으면 합니다. 라고 하셨기에 갑작스럽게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미네코는 신이치가 얼마나 시가 동지를 만나고 싶어 했는지를 말하고 어제 막 완성된 부인부가 어머니의 노래를 시가 여러분에게 가장 먼저 들려드리라고 해서 테이프를 가져왔다고 말했다.
노래가 흘렀다. 신이치는 가사에서 부인부들을 작은 태양으로 표현했다. 이 페스티벌의 주제는 태양과 함께이다. 미네코는 신이치와 시가 동지의 마음이 통했다고 느꼈다. 미네코는 페스티벌에 모인 벗 오천 명에게 신이치가 가사 한 절 한 절에 어떤 마음을 담아 지었는지를 말했다. 어머니는 강하다. 어머니는 위대하다. 어머니들이 있기에 광포가 있다. 어머니여, 행복의 태양으로 빛나라. 이것이 신이치의 바람이었다. 미네코는 이렇게 이야기를 끝맺었다. 즐거운 가정의 성을, 지역의 성을 활기차게 지키고 발전시켜 주기를 기원드리며 인사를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출연자를 격려하기 위해 운동장을 돌았다. 불어오는 바람이 모래 먼지를 일으켰다. 민속춤을 춘 멤버들 앞에 멈춰선 미네코는 확성기를 들고 격려와 감사의 뜻을 건넸다. 지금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가를 생각하고 행동하면 거기서부터 사명의 발걸음이 시작된다. 미네코가 운동장을 도는데 어느 한 노부인이 다카시마에서 왔습니다 라고 외쳤다. 다카시마는 비와호 서북부에 있는 지역으로 이곳에서도 동지들은 학회를 공격하는 종문의 승려와 단도 때문에 괴로워했다. 사찰에서 열리는 법회 등에서도 학회에서 탈회하여 사찰에 붙지 않으면 장례식에도 가지 않겠다고 엄포를 놓았다. 그 말에 굴복해 퇴장하는 사람도 생겼다. 신이치에게도 그 상황과 결의가 담긴 편지가 수없이 당도했다. 미네코는 노부인에게 환한 웃음으로 답하고는 노부인의 손을 꼭 잡으며 이렇게 말했다. 다카시마 여러분이 보내주신 편지도 많이 받았습니다. 여러분이 얼마나 괴롭고 분하실지 회장님도 잘 알고 있답니다. 부디 어떤 일이 있어도 끝까지 분발해 주세요. 무엇이 정의인지 앞으로 반드시 밝혀집니다. 저도 진지하게 제목을 보내겠습니다. 승복의 권위를 앞세운 폭거에 이름도 없는 어머니들이 눈물을 참고 견디면서 이름도 없는 성을 필사적으로 지키고 행복의 명성을 쌓게 노라며 투쟁하고 있었다. 신이치는 그러한 닥이진 어머니들에게 인생의 응원가를 보내고 싶은 마음에 어머니의 노래를 작사했다. 시월 이십삼일 오후 신이치는 도쿄 시나노마치 창가 문화회관의 광선회관에서 개최된 부인부 대표 간부회에서 부인부원들이 합창하는 어머니의 노래를 처음으로 들었다. 흰 백합 합창단의 밝고 희망이 넘치는 생기 발랄한 노랫소리는 상락 아정의 봄바람을 떠올리게 했다. 신이치는 이날 태양의 부인부를 이끌어가는 간부의 자세에 대해 다음과 같은 지침을 제시했다. 풍부한 인간성과 강한 확신으로 후배를 이끌어가는 총명한 간부로 인생의 역경과 용기 있게 맞서자. 그러려면 먼저 나약한 자신을 이겨야 한다. 푸념하는 인생에 성장은 없다. 어머니라는 태양이 있는 한 눈보라가 휘몰아치는 어두운 밤이라고 해도 희망이 넘치는 새벽은 반드시 오는 법이다.
시월 이십일일 본부 간부회에서 부인부가 어머니의 노래와 함께 발표한 이바라키 현과 개가의 인생의 가사에는 모든 것에 승리하는 이바라키가 되어라 라는 신이치의 강한 기대가 담겨 있었다. 신이치는 다양성이 풍부한 이바라키 현은 미래를 창조하는 새로운 모범이 될 곳이라고 느꼈다. 대부분의 현이 현청 소재지 등을 중심으로 모든 것이 집중되어 있는 반면 이바라키현은 다극화되어 있고 인구도 분산되어 있다는 점이 특징이다. 현의 중앙부인 미토시에는 현청이 있고 현 북부의 히타치시를 비롯한 태평양 연안은 공업이 발달했으며 남동부에는 가시마항을 중심으로 임해 공업지대가 펼쳐져 있다. 또 남부에 조성된 쓰쿠바 연구 학원 도시에서는 최첨단 과학 연구가 진행되고 있고 스치우라 일대는 수도권 확대와 함께 도쿄의 베드타운이 되었다. 그리고 현 서부를 비롯해 현의 대부분 지역에서는 농업도 활발했다. 게다가 가스미가 우라호 등 호수와 습지가 많고 후쿠로다, 폭포나 수변 도시 등의 관광자원도 풍부했다. 다양성이 풍부한 이바라키는 일본의 축도이기도 하다. 그 이바라키의 각 지역에서 광선유포의 승리상 모범을 만들 수 있다면 그것은 그대로 이십일 세기를 승리로 이끄는 이정표가 될 것이다. 그리고 그것이 이바라키가 해야 할 크나큰 사명이라고 신이치는 생각했다. 그 새로운 전진을 위해서는 각자가 자신의 틀을 깨고 경해혁명을 해야 한다. 마음을 크게 열어 사람들을 유연하게 포용하고 어떤 일이 있어도 지지 않는 끈기와 인내력을 길러야 한다. 자신의 알을 고집할수록 자신과 사람들 사이에 골은 깊어지고 세계는 좁아진다. 진취적 기상에 불타 모두 함께 넓은 마음으로 단결해야 비로소 지역이 번영하고 광선유포가 넓혀진다. 넓은 마음도 인내가 뒷받침되어야 가능하다. 인내는 모든 승리의 길로 이어진다. 신이치는 이바라키가 참고 이겨내는 정신을 생명에 새겨 크게 비약하기를 바랐다. 신이치는 이바라키가 이룩할 승리의 미래도를 머릿속에 그리면서 개가의 인생을 작사했다. 일. 오. 찬 바람에 매와 향기롭고 그대도 내 벗 견디고 이겨내라. 다 노래하리 이바라키에 개가의 인생 만들자. 개가의 인생 빛나노라. 이. 붉은 태양 내 가슴에 고락의 여행에 제천 춤춰라. 아, 상락의 언덕길 있어도 어깨 동무하고 나아가는 벗의 행렬. 어깨 동무하고 나아가는 행복의 행렬. 삼. 그대여 괴로워도 언젠가는 광선유포의 금빛 바람, 환희의 개가 승리의 함성을 하늘 높이 외치자.
아, 이바라키 용자 있노라. 이 노래에도 곧바로 곡을 붙여 기쁨이 넘치는 노래소리가 이바라키현 전체에 울려 퍼졌다. 그 감동이 퍼지는 속에 보름 뒤인 십일월 오일에는 이바라키현 반 간부가 학회 본부에 모여 근흥회를 열었다. 이날 신이치도 힘차게 참석해 제일선에서 건투하는 계가의 동지를 찬탄했다. 신이치는 이야기 끝 부분에 시족인구 전답서 어서 천백사십삼 쪽을 배독하고 이렇게 강조했다. 이 어서는 더욱더 강성한 실력을 다 하실지어다 라는 말로 끝납니다. 신심의 세계에서는 언제나 더욱더라는 기계로 향상심과 구도심을 불태우면서 새로운 출발, 새로운 도전을 지속해야 합니다. 나는 오랫동안 신심을 해왔다. 온갖 활동도 전부 경험해 보았다. 그러니 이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타성에 빠진 신심입니다. 간부에게 그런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조직은 정체됩니다. 그 마음을 용감하게 물리쳐야 계가의 인생이 있다는 사실을 알기 바랍니다. 야마모토 신이치는 이바라키현의 노래에 이어 다른 현의 노래 작사에도 더욱 심혈을 기울였다. 날마다 회합과 간담 등이 몇 개나 잡혀있는 속에서 해야 하는 작업이었다. 신이치가 다음으로 착수한 노래는 광선유포의 투쟁에서 간토의 영웅으로서 큰 발전을 이룩한 추억 깊은 사이타마에 보내는 노래였다. 신이치는 사이타마를 이십일 세기 왕자라고 생각했다. 광포의 흐름은 대하의 시대에서 대해의 시대로 들어간다. 그때 사이타마는 창가의 장강이 되어 가장 먼저 드넓은 바다로 흘러가 새로운 시대의 조류를 만들어야 한다. 그러므로 한 사람 한 사람이 지용의 사명으로 되돌아가 사제의 원천을 가슴에 안고 신심의 청류가 가득 넘치는 용자가 되어 동지들과 스크럼을 짜면서 사회를 윤택하게 만들기를 바랐다. 사이타마에서도 학계를 파괴하려는 승려들의 격렬한 책동이 있었다. 신이치는 우리는 창가의 대도를 자랑스럽게 나아가자고 마음속으로 외치며 만감을 담아 가사를 지었다. 사이타마 현가 광포의 깃발 가사에 곡을 붙여 시월 이십칠일자 세이쿄신문 사이타마판에 실었다. 일. 사랑하는 사이타마, 지금 여기 땅에서 솟아난 우리 벗이 씩씩하고 용감하게 손을 맞잡고 광포의 깃발 아래 모였도다. 이. 청정한 사이타마 늠름하게 세계의 벗이여 이 땅을 바라보고 찬탄하라. 로아르라고 문화의 향기 행복 꽃핀다. 삼. 이강 저 봉우리 사이타마는 두려울 것 없다. 사자의 자식은 벗의 마음도 빛나도다. 아, 사이타마의 낙토를 보라. 이로부터 삼십이 년 뒤인 이천십 년 시월 신이치는 청년 삼만 육천 명이 모인 사이타마 청년부 총회를 축하해 마지막 구절에 이렇게 덧붙였다.
아, 사이타마의 승리를 보라 라고. 일본 광선유포의 장대한 미래도를 그릴 때 아무래도 대도쿄의 강화와 비약이 중요했다. 그렇다면 새로운 시대의 도쿄를 상징하고 중핵이 될 지역이 어디인가? 도쿄 광선유포는 주로 시타마치에서 시작되었지만 이제는 야마노테가 그 열쇠를 쥐고 있었다. 그 중에서도 세타가야는 인구도 급증하여 한가로운 전원 풍경은 문화적으로도 격조 높은 주택가로 크게 변모하고 있었고 사람들이 살고 싶어하는 지역으로 인기도 높아졌다. 그 세타가야에서 지역에 뿌리를 내린 새로운 광선유포의 운동을 펼쳐 전진의 돌파구를 연다면 그것은 시대를 선점하고 견인해가는 큰 힘이 된다. 그야말로 도쿄의 미래를 열게 되리라. 또 세타가야구에는 신이치에게 잊지 못할 황금 같은 추억이 있었다. 세계 제전이라고 일컫는 천구백오십사 년 십일월 칠일에 청년부가 주최하는 최초의 체육대회가 열린 곳이 바로 세타가야구에 있는 니혼대학교 운동장이었다. 이 체육대회는 청년들이 유쾌하고 즐겁게 몸을 단련하고 단결의 소중함을 배우는 것도 매우 유익할 것이라고 생각해 신이치가 안을 내고 기획한 행사였다. 하지만 이사들은 신심활동도 바쁜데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는가? 종교단체가 하기에 적합하지 않다. 체육대회에 쏟아붓는 비용과 노력이 가치적인가? 라는 등으로 말하면서 개최를 허락하려고 하지 않았다. 그러나 회장 도다 조세이는 승낙해 주었다. 결국 청년부가 모든 책임을 지고 실시하기로 했다. 체육대회 결과는 대성공이었다. 체육대회를 통해 새로운 활력이 생기고 새로운 인재가 성장했다. 더욱이 체육대회는 학회의 전통 행사가 되어 훗날 평화 문화재의 원류가 되었다. 요컨대 세타가야는 학회의 새로운 문화와 운동을 창조한 땅이라고 할 수 있다. 신이치는 그 전통과 정신을 이어받아 광포의 신시대를 여는 선구가 되기 바란다. 이것이야말로 세타가야의 사명이다라고 강하게 확신했다. 신이치는 도쿄 광선유포, 더 나아가 일본 광선유포의 미래를 열기 위해서도 세타가야의 노래를 작사해 증정하자고 생각했다. 신이치는 이십사 년 전에 체육대회에서 은사 도다 조세이 슬하에 모인 청년들이 광포를 향한 기상을 담아 깃발을 힘차게 흔들며 응원하고 열전을 펼치는 광경을 떠올리면서 단숨에 가사를 완성했다. 일. 오. 함께 흔들어라. 이 깃발을. 원초에 용출한 지용의 이 깃발을. 세타가야 성의 하늘 드높고 행복과 문화의 여명이로다. 이. 오. 함께 울려라. 이 종을. 구원에 받은 사명의 이 종을. 세타가야 가족의 넓은 가슴. 광선유포의 모범이로다. 삼. 오. 함께 보라. 저 후지산을. 유구하고 의연한 우리 마음. 세타가야 산도 의연하다. 폭풍우에 맞서 승리하리. 이 우리는.
노래의 제목은 지용의 깃발로 정했다. 신이치는 가사를 완성하자 회심의 웃음을 띠고는 미네코에게 이렇게 말했다. 세타가야 동지가 폭풍우에 맞서는 용기로 가면이 전진한다면 시대는 반드시 바뀐다. 대도쿄의 개가가 힘차게 울려 퍼질 것이요. 시월 삼십일 세타가야의 노래 지용의 깃발 가사에 곡을 붙여 세이쿄신문 도쿄판에 발표했다. 저녁에는 시나노 마치에 있는 창가문화회관 오 층의 광선회관에서 세타가야권 합창 모임이 개최되어 합창단과 함께 모든 참석자가 환희의 노랫소리를 드높이 울렸다. 그리고 십일월 일일 신이치가 참석한 가운데 다치카와 문화회관에서 열린 도쿄 지부장회에서는 세타가야구의 지부장, 지부 부인부장이 이 노래를 두 번에 걸쳐 대합창했다. 신이치는 힘주어 이렇게 말했다. 지용은 스스로 원해서 맹세하고 광선유포를 위해 춤추며 뛰어나온 사람입니다. 세타가야의 노래 지용의 깃발이 세이쿄신문 도쿄판에 발표된 시월 삼십일 니가타판에는 야마모토 신이치가 작사한 니가타의 노래 설산의 길의 가사와 악보와 실렸다. 하루하루 가을이 깊어지고 이윽고 혹독한 니가타의 겨울이 찾아온다. 그러면 두껍게 쌓인 눈 속에서 활동을 해야 한다. 신이치는 그 전에 어떻게든 니가타 연가를 만들어주고 싶었다. 시월 십일에 갤브레이스 박사와 회담을 마친 신이치는 간사이로 출발해 십일일에는 소카 여자학원 훗날 간사이 소카학원에서 열린 행사와 간사이 도다 기념 강당에서 실시된 오사카의 조토쿠 총회에 참석했다. 이튿날 십이일에는 교토로 옮겨 교토 문화회관 훗날 교토 국제문화회관, 가스라회관, 우지 평화회관에서 근행회 기념촬영 그리고 간담회 등을 거듭하는 속에서 니가타의 노래 작사에 몰두했다. 차 안에서도 걸으면서도 시를 뽑아내듯 한행 한행 가사를 지었다. 그리고 동지 속으로 뛰어들어가 거듭 격려하고는 또 계속해서 작사했다. 그렇게 행동, 즉 시작의 연속이었다. 신이치는 니가타의 겨울을 생각하며 가사를 지었다. 눈보라는 맹렬하고 잿빛 바다는 엄니를 드러낸다. 눈은 집들을 가둬버리고 추위는 몸을 괴롭혔다. 하지만 그 혹독한 서부 연안의 기후가 니가타에서 어린 시절을 보낸 마키구치 시네 사부로 초대 회장의 강철 같은 불굴의 의지를 길러주었다. 또 그 어느 지역의 사람들보다 인내가 강하다는 니가타 사람의 기질을 배양했다. 요컨대 니가타는 인간을 연마하는 천지이고 가장 고생한 사람이 가장 행복해지는 소생의 드라마가 펼쳐지는 커다란 무대라고 해도 좋다.
니가타의 노래 설산의 길은 십이 일에 가사가 완성되고 이십오 일에는 곡도 완성되었다. 현의 중심자는 니가타 광포를 개척한 초창기 선배들에게 곧바로 전화를 걸어 현의 노래가 탄생했음을 알렸다. 오랜 세월 노고에 노고를 거듭한 공로자 동지들이 가장 먼저 기뻐했으면 하는 마음이었다. 간부에게 그러한 배려가 있는 지역은 강하다. 단결은 존경과 감사의 마음이 만들어내는 아름다운 인간성의 교향곡이다. 시월 삼십일 세이쿄 신문에 발표된 니가타의 노래 설산의 길을 본 동지는 자신들의 심정을 너무나도 정확하게 표현한 이 노래에 감동으로 온몸이 떨렸다고 말했다. 일. 아, 이 눈보라, 눈 바람도, 금세의 설산, 나의 길이라고, 불타는 원초의 빛은 영원한 행복으로 이어지노라. 아, 이어지노라, 네가 타는. 이. 오, 드넓은 바다는 나의 마음, 정의에 불타는 나의 벗과 대성인을 그리며 자, 나아가자. 아, 니가타의 긍지 넘치노라. 자랑스러운 천지 니가타의. 삼. 아, 종이 울린다. 이 거리에 기원과 행복과 광선에 세기에 울려 퍼져라. 그대도 울려라. 아, 니가 타는 여명이로다. 여명의 개가 니가 타는. 인내의 밤을 개가의 아침으로 바꾸는 힘은 용기이다. 용기 있는 신심으로 일어서야 비로소 숙명을 사명으로 바꿀 수 있다. 신이치는 니치렌 대성인이 대법문을 사자후하신 긍지 드높은 천지 니가타의 동지가 용맹정진의 마음을 이끌어내어 가면이 일어서기를 기원하며 설산의 길을 작사했다. 이 노래는 신문에 발표하기 하루 전인 이십구일 저녁 가에스 권 대회에서 합창단이 먼저 선보였다. 그리고 삼십일일 저녁 니가타시 음악문화회관에서 개최된 지부가 발표 대회에서는 먼저 혼성 합창단이 노래하고 마지막에 모두 함께 대합창했다. 모두 새로운 노래 가사에 니가타 광포를 향한 맹세를 가슴에 품고서 눈동자를 빛내며 생기 발랄하게 열창했다. 두껍게 쌓인 눈을 녹이는 듯한 지용의 정열이 넘치는 노랫소리가 울려 퍼졌다. 그 노래는 신세기의 드넓은 바다로 떠나는 니가타호의 새로운 출항을 알리는 서곡이었다. 다음은 도치기의 노래를 만들자. 야마모토 신이치의 격투는 쉴 새 없이 이어졌지만 그는 시간을 내어 작사에 힘썼다.